마지막으로 유족 대표 우리 박한신 대표님께 지금까지 언론에 보도된 내용들을 다 보셨잖아요.
네.
가장 유족들이 반드시 규명돼야 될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지금 보면 저희는 책임 공방 소재를 나누는 것밖에 안 보입니다.
어떻게, 아, 책임 공방.
결과값, 나 결과값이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저도 어떠한 입장문을 그냥 섣불리 발표하진 않습니다.
예.
계속 모니, 모니터링하고 있고 자문도 구하고 있고 여러 의원님들한테도 여쭤보기도 하고 나름대로 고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따르는 백칠십구 명의 유족들은 제 어깨에 다 올라와 있습니다. 제 말 한마디 한마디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상한 단어, 이상한 양상으로 퍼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오로지 정확한 답과 정확한 사실 근거에 의해서 원인 규명 그렇게 해주시고 차후에는 다른 부분까지 꼭꼭 챙겨주시라, 이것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국토부 장관님도 들으셨죠? 책임 공방으로 흘러가는 것 같은 양상이 있다. 이 말은 사실은 이제 아, 뭐, 그래서 이제 국토부 상임위원장도 사퇴를 하고 또 상임위원도 사퇴를 했잖아요. 조사위원회. 그래서 이건 잘한 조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앞으로 그런 오해를 받지 않도록 좀 철저히 좀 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명, 명심하겠습니다.
예. 박한신 대표님, 멀리 광주에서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